우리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5월 첫째 주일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애기들 주셔서, 손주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 곳이든지 주일을 기억하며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 가정, 그 가족 구성원들, 애기들마다 모두 건강케 하여 주옵시며 아파도 금방 이겨내는 튼튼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행복을 느끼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두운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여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운 후에 평안하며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한 후에 친구 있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8절부터 25절 말씀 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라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이 일을 증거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세 번이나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하셨습니다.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다른 사람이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라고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순교당할 것을 예수님께서 그에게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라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했습니다.
베드로가 돌이켜보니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도 예수님을 따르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 설교 제목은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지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라라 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 예수께서 자기를 배반할 자가 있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민망하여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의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한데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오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셔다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누운 자세로 예수님에게 물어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이 사람의 자세가 어떤지 여러분들은 금방 이해할 것입니다. 저렇게 예수님 품에 의지한 것처럼 보이는 저렇게 식탁에서 예수님 자기 등을 예수님께 쥐고 저렇게 누워 있습니다. 또 다른 그림은 저렇게 그렸습니다. 또 다른 그림들은 이렇게 그렸고요. 그 제자는 예수님의 바로 옆자리에서 저렇게 예수님에게 기대어 앉을 정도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제자라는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그가 다른 제자들보다 나이가 더 어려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을 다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고 여러 번 기록됩니다. 요한복음 19장에 예수의 사랑받는 그 제자가 또 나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다른 제자들은 모두 도망을 쳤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이모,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그 예수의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제자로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체포되시던 날 대제사장의 집까지 들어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베드로보다 먼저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집에 문 지키는 여자에게 밖에 있는 베드로를 들어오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제자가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집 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고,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멀리 도망쳐서 물고기 잡는 어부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던 바로 그 자리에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갔던 제자가 바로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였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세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는 예수님 바로 옆에서 그의 품에 기대어 앉을 정도로 예수님의 사랑받은 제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체포되실 때 베드로보다 먼저 그 집 안으로 들어가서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마리아를 너의 어머니처럼 돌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무덤에 베드로와 함께 찾아갔습니다. 어찌 보면 그는 베드로보다 더 위대한 제자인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하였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이 사람이 바로 요한복음을 쓴 사람이라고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을 증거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머무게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다른 제자들에게 알려졌는데 그들이 오해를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으니 그가 계속 머물 것이다, 즉 죽지 않을 것이라고 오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이 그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바란다고 할지라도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런 일을 증거하고 이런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는 것입니다. 더욱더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인지 결정적으로 증거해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서머나 감독이던 폴리갑의 제자인 이레네우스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서머나 감독이었던 폴리갑의 제자로 서머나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서머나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지도를 보시면 잘 아실 것입니다. 바로 저렇게 에베소 위에 서머나가 바로 저 위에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에베소 위에 있는 저 서머나, 우리가 다 지도를 통해서 어딘지 서머나가 어딘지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요한복음을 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라고 그가 기록하였습니다. 그의 선생인 폴리갑은 사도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인 폴리갑이 그의 제자 이레네우스에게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레네우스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제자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누구인지 우리는 좀 더 알아봐야 합니다. 그는 그의 형 야고보와 함께 어부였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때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70명을 예수님께서는 70인의 제자로 사람들에게 가서 전도하라고 그들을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따로 택하시어 사도로 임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따로 데리고 다니신 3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높은 산에 올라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실 때 그 세 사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예수님은 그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특별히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다른 제자들과 특별하게 대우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12명의 사도들 중에 제일 첫 번째 그룹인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런 사람들을 키멤버라고 부릅니다. 회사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에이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베드로도 사라지고 다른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는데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만 십자가 밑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다고 그에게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후부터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어머니처럼 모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 120명은 뜨거운 성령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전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예루살렘에 처음으로 교회가 생겼습니다. 하루에도 3,000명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합니다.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자 유대인들은 크리스천들을 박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박해에도 불구하고 크리스천들은 더 늘어났습니다. 로마군 백부장 고넬료도 크리스천이 되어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 유대를 다스리던 헤롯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요한의 형인 사도 야고보를 사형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아주 좋아해서 베드로도 감옥에 가두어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그를 감옥에서 탈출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로 다른 나라의 이방인들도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그리스와 터키의 교회들이 생겨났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더니 AD 190년경 에베소의 감독 폴리크라테스가 로마의 감독 빅토르에게 보낸 편지에, 그리고 교회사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유세비우스가 AD 60년경 유대 로마 전쟁 혼란 속에 세베대의 아들 요한은 에베소로 이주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유대에서 전쟁이 나기 시작할 때 아마 요한은 예수님이 부탁한 마리아를 모시고 에베소로 이사를 했을 것입니다. 그곳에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여행을 하면서 만난 디모데를 제자 삼았고 바울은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게 합니다. 그러나 후에 사도 바울도 로마에서 사형을 당하였고 디모데도 에베소 사람들의 우상 아데미를 반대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에베소에 있던 요한도 밧모섬으로 유배당하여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그리고 밧모섬 유배에서 풀려나 에베소로 돌아온 요한은 그곳에서 전도하면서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들을 기록하였다고 그의 제자들은 말하였습니다. 지금도 에베소에 가면 요한이 예수님이 부탁한 마리아를 모시고 살았던 집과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저곳이 마리아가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저렇게 마리아를 기리는 동상을 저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는 사도 요한의 이름의 교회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저것이 사도 요한의 교회에 남아있는 잔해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랑하시던 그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렇게 사랑받은 예수님께 끝까지 의리를 지킨 제자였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그를 베드로보다 더 사랑하셨을 것입니다. 어느 교회든지 그런 충성스러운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의리를 지킨 사도 요한 같은 교인들이 있다면 어떤 목사도 그들을 더 인정해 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사도 요한 같은 끝까지 충성스러운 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받으랴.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뿐일세. 악을 성케 만들고 모든 소망 채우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위해 저희들 오래 참고 있었네. 곳곳마다 고민함은 사랑 없는 연고요. 측은하게 손을 펴고 사랑받기 원하네. 언덕 있는 고통과 근심 걱정 많으나 사랑 없는 까닭에 저를 실망하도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를 실망하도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예수의 사랑을, 은혜를 깨달아 그 은혜를 끝까지 지키고 충성스럽게 살려고 작정하고 결심하는 모든 사람들, 그 가정, 그 자녀, 그 사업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